컴퓨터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입니다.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는데 전원을 켰더니 화면이 안 나오는 증상이 발생합니다. 어떻게 조치해야 할지도 몰라서 출장을 부탁하시더라고요. 이럴 땐 살짝 흔들어보고 전원을 다시 켜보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. 되든 안 되든 어차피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이 좋겠죠? 컴퓨터 덮개를 열고 내부 부품들을 먼저 조치해보고 그래도 안 된다면 WEED 600W 파워 서플라이에 테스터기를 연결해봅니다. 보시는 것처럼 PG가 0으로 출력되는데 제품마다 차이가 있어서 고장이라고 장담할 순 없습니다. 임시로 티플 600W 파워 서플라이를 연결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예상대로 화면이 정상적으로 나오더라고요. 이젠 확실해졌지만 이대로 끝은 아닙니다. 기존 그대로 연결해서 한 번 더 전원을 켜보고 증상을 확인합니다. 항상 말씀드렸듯이 일시적인 뭔가의 충돌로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. 하지만 여전히 화면은 안 나왔습니다. 지켜보던 사용자에게 WEED 600W 파워 서플라이를 탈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하나하나 작업에 있어서 맘대로 진행할 수는 없으니까요. 테스트했던 티플 600W 파워 서플라이를 그대로 장착합니다. 항상 새 제품이 입고되면 개봉해서 테스트를 먼저 합니다. 초기 불량이 많기 때문에 완벽한 해결을 위한 조치입니다. 케이블을 규격마다 꼽아주고 잘 정리해주면 작업은 끝납니다. 작업 과정에서 애즈락 H61M 메인보드는 초기화됐습니다. 그래서 설정을 디폴트로 맞춰줘야겠죠? 다른 이상은 발견하지 못해서 원래 사용하시던 장치로 부팅 순서를 변경합니다. V 시리즈 SATA SSD가 장착되어 속도는 빠르겠죠? 윈도우 부팅이 되고 잠시 점검을 했지만 손상은 없었습니다. 이대로 사용해도 문제는 없을 듯. 모든 고장은 철저한 점검을 통해 사용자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컴퓨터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의 진짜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